안녕하세요. 강원도 횡성에 있는 명지부동산입니다. 어, 오늘은 해발 칠백 미터 전망 좋고 그리고 공기 너무 좋은 곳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둔방내리고요. 둔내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한 칠, 팔 분 정도 거리입니다. 그리고 주변은 전원주택 단지로 개발된 곳인데 전원주택이 한 스물다섯 채, 서른 채 조금 안 되게 예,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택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대지 한 필지 백구십사 평입니다. 토지 모양은 지금 주차장이 세워져 있는 부분이랑 주택이 앉혀져 있는 부분 살짝, 어, 이 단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앞에다가 이렇게 두 대까지 주차 가능하고요. 만약에 주차 공간을 좀 더 넉넉하게 쓰시고 싶으시다고 하시면 이쪽에 울타리 되어 있는 부분을 앞으로 조금 밀고 한 서너 대까지도 주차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늘 주택은 이천십구 년도 준공입니다. 경량 철골 구조에다가 하단에는 지금 벽돌, 그리고, 음, 상단은 스타코 마감이고요. 지붕은 싱글로 되어 있습니다. 어, 토지 형태는, 어, 백구십사 평을 갖다가 한 반 정도는 주택을 앉히고 나머지 반은 텃밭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살짝 이 단 형태로 만들어 놓으셨고요.
어, 지금 현재 이 텃밭 공간이 거의 백 평 가까이 되다 보니까 너무 넓어서 일부만 지금 잔디를 다 심어 놓으셨고 일부만 텃밭으로 이용하고 계십니다. 이쪽에 돌계단으로 텃밭으로 내려갈 수 있는 부분 돌계단 설치되어 있습니다. 텃밭 공간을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지금 <laughs> 만들어서 쓰고 계시는데 뭐 진짜 다양하게 심으셨습니다. 옥수수, 파, 끝에는 대추나무, 사과나무 다 있고요. 방울토마토 없는 거 없이 다 심어 놓으셨네요. 뭐 이쪽 부분이 조금 더 지금 옆에는 그냥 잔디마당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부분은 뭐 활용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네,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방향이 정남향입니다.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오고요. 지금 데크 공간도 꽤 넓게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 옆으로는 지금 수도, 물은 지금 강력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이쪽 옆에 이제 야외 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데크에서 바라보는 앞에 전망입니다. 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은 이십오 평이고요. 어, 방 두 개에다가 화장실 두 개. 딱 무난한 구조죠. 전체적인 구조는 들어가서 음, 현관문 바로 옆으로 작은 방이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 이제 주방 공간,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또 있고, 그리고 거실 공간에 옆에는 이제 거실 화장실, 맞은편에 안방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들어왔던 현관 바로 옆으로 이 작은 방입니다. 어, 작은 방 사이즈도 음, 작진 않아요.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고, 어, 창 자체가 지금 남향으로 창이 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거실 공간인데, 음, 거실은 지금 기역자 형태에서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하고요. 지금 바닥이 이게 나무 마감이에요. 옆에 보셨듯이 이렇게 나무 마감인데 지금 양탄자를 깔아놔서 이렇게 하얗게 보입니다. 안에 이제 바닥은 나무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식탁 공간 놓을 자리 충분하고 그 옆에 냉장고, 김치 냉장고 자리 충분합니다. 그리고 또 다용도실인데 여긴 다용도실이라기보다는 그냥 세탁실, 세탁기 놓을 수 있는 자리, 그리고 하단에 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닥은 타일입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은 이제 거실 화장실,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부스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맞은편이 안방인데요. 안방에 또 화장실이 있고 안방 넓이가 꽤 넓습니다. 따로 이제 붙박이장은 설치하지 않으셨는데 붙박이장을 설치하신다면 한 네 칸짜리 정도까지도 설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 안방 화장실이고요. 오늘 물건 정리를 좀 해드리면은 해발 칠백 미터, 공기 좋고 전망이 앞에 멀리 보이는 산주망이 멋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주택 단지로 형성되어 있는 곳이고요. 그래서 마을, 너무 경관이 좋다 보니까 마을 이름이 경관마을이에요. 네. 오늘 주택 평수가 한 이십오 평, 대지평수 백구십사 평, 오늘 매매가는 이억 팔천이고요. 또 영상 보시면서 부족한 설명, 그리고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편안하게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